안녕하십니까. 따뜻한 겨울을 위해 올바른 난방 요령을 알려줄 오늘의 MC 한상현입니다. 네, 지금 겨울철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난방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난방비 포탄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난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PD님 왜 여기서 오프닝을 하는 건가요? 빨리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가시죠. Let's go! 오늘 알뜰살뜰하게 뜨끈뜨끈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는 효율적인 난방 요령을 알려주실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열관리시공협회 인천시의 조정옥입니다.
또 이 가정집 안에서 특별하게 또 효율적으로 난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예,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보일러 적정한 온도 설정이 있고요.
네.
그리고 창문 창틀 확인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일러 관리입니다. 먼저 올바른 보일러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를 1도씩만 낮추셔도 가스 난방비가 약 7% 정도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실내 온도를 높이 올리는 것보다 적정한 온도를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정한 온도는 보통 한 20도 정도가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전문가님께서 20도를 맞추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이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아, 예, 당연히 있습니다. 온수 온돌 난방을 하는 방법인데요. 온수 온돌 온도는 55도 이상으로 설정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실내 공간이 10평대이면은 온도를 차츰 올리는 것보다는 처음에 온도를 높인 다음에 차츰차츰 줄여가면은 난방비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가습기를 통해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방법을 또 제가 들었어요. 그 말이 사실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 적정 온도가 올라갔을 때 가습기를 사용하시면 높은 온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출 시에는 꼭 외출 모드로 해놓고 나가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배관이 동파되거나 이런 위험을 막아주는 방법입니다.
네. 또 제가 말로만 들으면 모릅니다, 전문가님. 또 이렇게 온도 조절기 앞에 왔는데요.
네네.
제가 만약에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려면 이 실온을 누르고 20도를 낮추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쵸.
그럼 제가 만약에 이제 외출을 한다.
네.
외출한다 그러면 이걸 누르고 그냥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된다.
예, 맞습니다. 들어오면서 이번에는 폭탄 안 맞으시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두 번째로 아까 전문가님께서 이 창틀을 통해서 온도 조절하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또 그거 한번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Let's go!
Let's go! 우리 벽체는 두껍고 단열이 잘 되지만 창문 같은 경우는 단열이 약합니다. 그래서 얘한테 옷을 입혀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그게 어떤 옷인가요?
에어캡이라는 그거를 이용을 해서 단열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창문 틈에 이런 틈새에 문풍지를 좀 끼워주시는 거고, 그렇게 하면 2도에서 3도 정도 실내 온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문봉지와 에어캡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에어캡!
요거는 문풍지입니다.
이렇게 물을 싹 많이 뿌리나요? 적게 뿌리나요?
아, 너무 많이 뿌릴 필요는 없습니다.
아, 많이 뿌리면 제가 물.
네네. 이 면을 이렇게 위에서부터.
네.
네.
이 면을 이렇게 해서, 와, 역시 전문가님은 다르시네요. 오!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풀 저리 가네요. 딱 풀 저리 가라네.
그러네요.
이 문풍지는 여기 그 빵꾸 뚫린데 여기 사이를 붙이면 될까요?
이 면을 붙여서 이 안쪽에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네네.
이런 식으로. 핸들 있는 데는 좀 잘라서 이렇게 나와주시면 네.
디테일. 야. 에어캡 싹 붙이고 문풍지를 또 싹 한번 붙였는데요. 그럼 보일러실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전문가님?
네. 네, let's go!
Let's go!
MC님께서는 혹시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은지 아세요? 보일러 관리 방법이?
그냥 좋은 보일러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보일러를 아무리 좋은 걸 쓴다고 해도 관리가 잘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보일러 관리하는 방법 중에는 보통 사용하는 보일러실들은 협소하다 보고 문을 잘 안 열게 되잖아요.
아, 그죠, 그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다 잡동사니를 많이 쌓아두는 경우가 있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혹시라도 AS를 받거나 관리를 할 때 이 물건을 꺼내서 다시 또 하려고 하면 사실 사람이 손이 안 가거든요.
아, 손이 안 가죠. 예, 쌓여있으면, 뭐, 아예 뒤돌아보죠.
그렇죠? 귀찮으니까. 괜찮겠지.
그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일단 항상 청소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아, 그런데 또 사실 얼마 전에 엄청난 강추위가 대한민국에 휩쓸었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뭐 웬만한 상가는 그냥 동파 시설이 그냥 다 무너지고 막 물도 안 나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네. 예, 맞습니다.
이 보일러도 대비를 해야 되는 방법이 있나요?
그쵸. 지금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보온재라는 겁니다. 이게 보일러 배관에 이 보온재를 쌓아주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 보시면 이렇게 배관을 감쌀 수 있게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군요. 네. 아, 동파 시설에 대비해 또 말씀해 주셨는데 이 보일러를 쓸 때 또 이상현상이 생겼을 때 어떠한 방법으로 또 이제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이제 보일러실을 문을 닫아놨다가 열었을 경우에 예, 가스 냄새가 나는데 우리가 가스가 샌다는 거를 감지를 했을 때는 일단 환기를 다 시키셔야 돼요.
네. 열었을 때요. 네. 환기.
그리고 전문가를 부르기 전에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이것도. 네. 퐁퐁을 물에 타서 가스 배관에다 뿌려보면은요, 거기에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면 가스가 정말로 새는 겁니다.
타서?
문제 있어.
그러면 이 문제 있으면 이거 바로 에이스 기사님에게 전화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전화를 하시기 전에 또 한 가지 조치 방법은 가스 밸브를 잠그는 게 좋습니다.
네네. 어떤 거요?
오시기 전까지.
아, 네, 이렇게 또 전문가님 통해서 보일러 관리 방법을 또 알아봤습니다. 네, 한번 보일러실에서 제가 옷을 야무지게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탱!
네.
길이를 쫙 재고 여유 있게 싹 또 이렇게 야무지게 잘랐습니다.
재서, 네. 네.
그래서 네. 아, 전문가님 해봤습니다.
네.
몇 점인가요?
아, 제가 전문가니까 100점을 드릴 수는 없고 99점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전문가님, 아, 굳이 이 난방을 할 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정경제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가정경제 굉장히 중요하죠. 난방비 폭탄 받으면 안 되잖아요.
예, 굉장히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가 보일러를 틀면서 그 나오는 미세먼지의 주성분인 질소 산화물이라는 것도 줄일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저 몰랐습니다, 전문가님.
아,
오.
오늘 진심으로 또 이렇게 저에게 많은 또 지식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예.
전문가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전문가님과 함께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추운 겨울철에 온도를 올리는데 급급했습니다. 근데 이런 행동들, 아이쿠, 바보 같은 짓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